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 내용을 자세히 우리가 보시면서 음미해 보시면 나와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 내가 그리스도와 관계가 어떤 관계가 유지되고 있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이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나는 광야의 소리다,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쭉 말씀을 해 오시다가 오늘 여기 갑자기 신랑과 신부와 신랑의 친구, 이 관계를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상에서도 여러분 결혼이라고 하면은 남녀가 만나 결혼하는 것은 인생 대사라고 그러죠. 어, 그리고 큰 경사라고 합니다. 어, 한 생명이 태어나서 부모에게 이제 양육받고 또 교육을 받고 자라나서 성인이 되고 결혼해서 분가가 되고, 이런 수순은 이 땅 위에서, 이거는 에덴 동산, 어, 창조 이후에 모든 인류에게 이러한, 어, 길을 걸어왔고 부모의 길을 자식들이 똑같이 이렇게 걸어갑니다. 그래서 성경은 한 남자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혼을 말하면서 근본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된 성도와의 관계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성경은 이 비유로 하는 말씀이지만은 꼭 우리와 관계가 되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결혼도 대사요 경사라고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 간의 결혼은 정말로 큰 대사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아름다운 광경을 우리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이제 십일 장 이 절에 보면 성도들에게 정결한 처녀로 비유를 하고 한 남자인 그리스도에게 내가 중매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어, 성도들은 신랑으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사모하고 날마다 그 주님을 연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이것을 예언으로 많이 말해놨습니다. 앞으로 신랑으로 오실 분, 신부로 맞이할 성도. 자, 이런 말씀을 보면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은 반드시 신랑을 맞이해야 될 신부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약에도 이사야 오십사 장 보면은 오 절에 너를 지으신 자는, 우리를 지으신 자는 우리의 남편이라 그랬습니다.
구약시대는 성부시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남편이다. 신약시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남편이 된다라고 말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그 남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다 그랬습니다. 성부시대니까. 또 우리를 구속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말해주시는 그분이 남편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해놨고, 호세아 이 장에 봐도요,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영원히 장가들어서 살고 싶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 신랑 되시는 분이 의와 공번됨과 은총과 긍휼을 가지고 네게 장가를 들어서 신실함으로 네게 장가들어 오래오래 살기를 원한다. 근데 그분이 누구인가? 여호와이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 구약 성부시대는 하나님께서 신랑으로 묘사를 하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신부로 이렇게 상징을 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예언이에요. 이게 예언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우리를 위하여 오시는 분은 신랑으로 오시게 되고 우리는 그 앞에 신부로 그 신랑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할 때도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가 그 신랑을 맞이할 때 어떻게 준비를 하고 깨어 있어야 되느냐, 우리가 성경에도 우리가 노래에도 이렇게 기록된 줄로 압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곱씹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과연 과연 이 말씀 자체가 예수님과 세례 요한과 신부 이 관계를 예수님께서 어, 본문에 말씀했는데, 제자들이 이 소리를 들어도 세례 요한이 이 말을 했다고 해도 그 시대 상황은 아닙니다. 주님 오실 때 세상 끝날에 되어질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연합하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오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사람이 부모를 떠나, 아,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을 인용한 겁니다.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관하여 말씀을 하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기독교의 모든 역사가 마지막에 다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시는 신랑을 맞이할 신부, 그 신부의 자격이 갖추어진 자들이 이 신랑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학이나 예수 믿는 자가 전부 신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신부가 될 자격은 신랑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갖출 것 다 갖춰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는 우리가 신랑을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신랑으로 우리를 어 이제 맞이하게 해 주시기 위해서 보좌에 계셨던 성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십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 사람의 인간의 몸을 가진 우리가 주님과 대면하고 생활할 수 있고 의논할 수 있고 서로가 만날 수 있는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말씀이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보니까 당신이 결혼할 사람, 당신이 택하여 영원히 살 사람을 보니까 죄가 그 속에 꽉 쩔어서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그의 아내가 될 수가 없어. 그래서 예수께서 당신의 사람을 위해서, 그 죄 문제를 위해서, 그 아내 될 자, 신부 될 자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몽땅 주님이 짊어지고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를 그의 신부로 삼기 위하여 이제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자, 우리가 이제 대충 알 수 있습니다. 신랑은 과연 누구이겠는가? 자, 그러면 신랑이 신부를 찾아오시는데 그 신부는 과연 누구인, 누구이겠는가? 자, 그러면 그 신랑 옆에 서 있는 신랑의 친구는 누구이겠는가? 오늘 여러분, 우리가 대충 감이 잡힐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결혼 문제를 논하고 이 세상에서 어, 신랑의 대표들, 신랑의 친구들 이런 걸 우리가 상상해 보아도 오늘 본문에 신랑은 과연 다시 오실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랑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 신랑을 맞이할 신부는 오늘 여기에 앉아 계신 여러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가 살아생전에 다듬고 갖추고 모든 것을 다 준비를 해서 주님을 맞이하는 그 신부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입니다. 예수를 믿다가 그냥 죽어버린 사람들은 신부가 아니에요. 신부가 될 수 없습니다. 신부는 신랑 올 때까지 살아있어야 됩니다.
여기 신랑 올 때까지 살아있은 사람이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해서라도 주님 오실 때까지 생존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생존하셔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죽은 자를 부활시켜서 맞이한다는 말씀이 없습니다. 반드시 신랑이 와서 그 신부를 챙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다시 재림하시면 그 재림하시는 주님 앞에 서야 될 신부는 오늘 여러분이라 이 말이죠. 그래, 여러분이 주님을 맞이해야 되는데, 그러면 성경 본문에 신랑의 친구가 누구냐 이 말입니다. 신랑의 친구는 여기 본문에는 세례요한입니다. 근데 이게 예언이에요. 예언. 자, 세례요한 때에 예수님이 결혼하시고 또 세례요한 때에 예수님이 그 옆에 서 계시는 세례요한을 향하여 내 친구에게 오가는 대화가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이것이 예언이기 때문에 이것이 내, 내게 주신 말씀이요, 내가 이 말씀의 주인공이 되어야 됩니다. 이제는 여러분 뭐 싸워서 이겨야 된다, 깨어있어서 다 돼야 되지만은 그 모든 싸워서 이기는 것도 신랑 맞이하기 위해서고요. 깨어있는 것도 신랑 맞이하기 위해서고요. 우리 영과 혼과 몸을 주님 오실 때까지 보호하라고 하는 것도 신랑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날을 바라보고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오늘 여기에 왜 신랑이, 여러분 보십시오. 신랑이 자기 신부를 취하는데 친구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 신랑이 자기 아내를 취하는데 이 신부의 신랑의 친구가 어쩌면 이렇게 좋아할까요? 좋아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신랑이 올 때까지 신랑의 신부를 친구가 맡아 있었어요. 여러분, 이 맡아 있는 보관을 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간수를 잘해야 된대. 이 친구는, 신랑의 친구는 신랑의 신부를 맡아서 신랑이 올 때까지 이 신부를 교육하고 가르치고 세례주고 신랑 올 때까지 이 신부를 잘 보호를 하려고 하니까 맡은 책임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 따라합시다. 신랑이 오기 전에 신부가 바람나면 큰일 나죠. 예? 아, 여러분, 이 신랑이 신부를 취하는데 왜 옆에서 그렇게 좋아할까요? 신랑이 올 때까지 이 친구는 신부를 맡아서 말씀으로 양육을 합니다. 그리고 신랑의 소식을 신부에게 전해줍니다. 또 신부의 그 상황을 신랑에게 알려줍니다. 이렇게 신랑의 소식을 신부에게 알려주고 또 신부의 생활하고 있는 것을, 신부가 기다리고 있는 것을 신랑에게 알려주고, 어, 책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책임이 중요해요. 신랑이 오면은 그 책임 벗어버리니까. 어? 신랑이 올 때까지 이 신부는 기다리는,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에게 이렇게 걱정도 되고 염려도 되고, 혹시 혹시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가 신랑이 빨리 안 온다고 투덜대면서 옆걸음 치면은 신랑의 친구가 얼마나 걱정이 됩니까? 신랑이 올 때까지 책임은 신랑의 친구가 이 신랑을 잘 보호하고, 그래서 신랑 올 때까지 속상해도 참아라. 이 사탄이 미혹을 해도 넘어가지 말아라. 절대는 신랑 올 때까지 딴 점 보면 안 돼. 알았지? 요 신랑은 투덜대기도 하고 빨리 안 온다고, 또 사탄이라는 것이 옆에서 자꾸 바람을 넣습니다. 이 신부가 혹시나 바람나서 혹시나 잘못돼서 마음이 변할까봐 노심초사 이 신랑 친구는 날이 되면 날에 걱정을 하고 밤 되면 밤 걱정을 신랑 친구가 하게 됐습니다. 왜? 이 신랑은 자기 아내 될 사람을 이 친구에게 다 맡겼기 때문에. 응? 여러분, 귀중한 보물을 주인 올 때까지 맡아놓고 기다리라 그러면요, 이 보물을 맡아 있는 사람은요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올 때까지 기다리느라고요. 오늘 신랑의 보물은 신부입니다. 신부가 이 땅 위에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에요. 그 신랑 되시는 분이 여러분을 죄를 담당했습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갔었습니다. 다시 오겠다고 했습니다. 올 때까지 내 친구 너 내 신부 될 자를 잘 보관해달라. 걱정 끼치지 않도록, 딴 점 보지 않도록, 딴 길로 가지 않도록, 바람나지 않도록 네가 책임을 지고 잘 길러주면 내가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하겠다.
이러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이러는데 신랑이 왔다면 그 무거운 책임을 다 내려놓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다른 길 가지 말기를 바랍니다. 다른 소리 듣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달콤한 소리에도 그 신랑은 예수 신랑보다 못해. 아무리 아무리 나한테요, 아무리 내 성격을 다 조사를 하고 좋은 것 갖다 주고 나에게 달콤한 소리 해줘도 그 신랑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 못합니다. 그분은 그 우리 죄를 담당하신 분이요, 우리의 연약함을 놓고 기도하시는 분이요, 모든 것을 책임지고 주님은 이 이루실 주님인데 우리가 그분을 만나야 되기까지는 세월이 길고 시대가 혼란스러워도 절대 우리는 정말로 어 하나님의 말씀에 잘 교육을 받고 은혜의 동산에 머물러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신부, 신부가요 고집이 세가지고 툭 잘못하면요 사고 치면 큰일 납니다. 누구 책임입니까? 사고 치면. 예? 아, 사고 치면 누가 책임을 져야 돼요? 친구가 책임져야 되니. 그래서 따라합시다. 신랑 친구를 팍 늙히지 말고, 응? 신랑 친구의 말을 잘 들어주고 신랑 친구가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다 신랑 친구의 말도, 자, 신랑 친구가 우리 너희 신랑 올 때가 다 돼간다 그러면 화장도 하고, 여러분 화장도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무데나 처발라 놓으면 신랑 보면 아이고 아이고 저게 무슨 화장이냐. 그래서 화, 옛날에는 화장 파는 기술이 발달되지 않아 가지고요 거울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내가 화장하고 싶으면요 그 물가에서 떡 들다보고 거울이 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딱 나온 거울이 뭐냐, 돌 갈아가지고요 돌을 바짝바짝 갈아가지고 그래서 석경이라는 소리가 나왔습니다. 그게 그래서 거울로 보는 것까지 희미하나 그랬죠 바울이요. 그때는 너무 희미했습니다. 지금은요 얼마나 잘 보이는지 모릅니다. 먼지가 붙어도 보입니다. 옛날 거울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랑이 오실 때가 가까이 왔다 그러면 신부되는 여러분은 화장도 하는 것도 배우고 옷 맵시도 또 있게 입어보고 이것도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어? 말깽이 같이 되는 대로 뛰놀다가 신랑 왔구나 그러면 안 되고, 그러면 신랑이 섭섭해하니까 모든 걸 신랑 친구에게 다 맡겨놨어요.
여러분 화장하고 신랑 친구에게 내 이 정도면 신랑 좋게 보이냐고도 보이도 주세요. 어? 왜? 신랑 만날 때까지는 책임이 신랑 친구가 있으니까요. 화장하는 것도 신랑 친구가 보고 그래 됐다. 너 입술 너무 루즈가 너무 을로 쳐발랐다. 그 신랑 싫어한다 그러면 얼른 닦아버리고요. 그래서 신랑 친구는 신랑과의 마음을 서로가 압니다. 그래서 우리 신랑 되시는 분은 내 친구에 다 맡겼기 때문에 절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신부되는 여러분들이여 말씀 교육을 잘 받으시고 말씀의 인도를 잘 받으시고 신랑 올 때에 그 신랑 앞에 설 때에 부끄러움이 없기를 바랍니다. 절대 부끄러움 없기를 여러분들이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신랑이 떡 오니까 신부를 딱 맞이하니까요. 신랑이 신부를 보니까 아주 볼고 댁댁하게 화장도 잘하고 아주 이쁘장하게 하니까 신부가 그 신랑 앞에 설 때에 신랑이 그렇게 좋아하니까 신랑 친구가 입이 쭉 벌어지는 거예요. 이제는 이제는 한시름 놓았다. 나의 모든 책임을 이제 신랑이 지고 가니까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마음이 홀가분해지니까 그렇게 신랑 친구가 좋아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 이해됩니까? 신랑 친구가 좋아하는 것은 신랑이 좋아하기 때문에 또 좋아하는 거예요. 신랑이 와가지고 왜 이 맡겨놨더니 내가 이렇게 신랑이 엉망진창이냐. 준비도 엉망진창이요, 얼굴 하는 것도 엉망진창이요. 그러면 신랑이 기뻐하지 않고요, 신랑이 오히려 그의 책임이 무겁습니다. 그런데 신랑이 좋아하는 거 보니까 신랑 친구가 옆에서 입이 있는 대로 벌어지는 거예요. 저렇게 신랑이 좋아하는 거 보니까. 그래서 오늘 보면 이게 예언이에요 지금요. 어? 이천 년 전에 이 요한복음 삼 장 말씀이 신랑으로 오실 때에 신랑과 그의 성도 신부가, 그 신부가 화장하고 다듬고 주님 맞이하도록 한 친구는 신랑을 모든 권한을 맡겨준데 그대로 신랑 시키는 대로 신랑 성격 알고 잘 다듬어서 신랑 앞에 내놓으니까 후, 이제 신랑 네 마음대로 해라. 이제는 신랑이 올 때까지는 여러분 몸가짐도 잘해야 되고 말씨도 조심해야 되고. 여러분요, 이 아까 우리 남편은 만군의 여호와라 그랬잖아요. 만군의 여호와 앞에 신부될 자격이 나와. 말도 조심해야 되고 얼굴 인상도요. 그래서 얼굴 인상도 잘 써야 됩니다. 여러분요, 아름답지 못한 인상을 제일 좋은 거울로 보고요. 아주 그러면서 제일 좋아하는 인상을 하나를 선택하세요. 우리 주님 오실 때에 이 모습이 제일 좋아하겠다 그러면 그 모습을 선택하세요. 그저 여러분요, 신랑 좋아하도록 준비하는 게 신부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랑을 맞이할 신부는요, 인상 쓰는 것도 버리고, 에? 그 모습을, 아, 저 신랑 되신 예수께서 내 모습을, 이 모습을 좋아한다 그러면요, 그 모습을 잘 가꾸십시오. 그래서 우리 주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신랑의 친구는요, 보람된 일을 했죠. 신랑 오실 때 보람된 일을 했기 때문에 이제 신랑 친구 옆에서 떡 보니까 얼마나 행복한 신부, 얼마나 좋아하는 신랑, 어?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을 신랑 친구가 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이 친구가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습니다. 어? 자, 그러면 여러분 보십시오. 이 분위기가 참 좋지요. 신랑 오래간만에 만났지요. 신부 만났지요. 그러면 이 신랑 친구가 그렇게 좋아한 것은 분명히 신랑이 친구에게 한마디 했을 겁니다. 예? 분명히 이 사람아, 내가 올 때까지 내 아내 될 사람을 자네가 맡아서 이렇게 교육을 시켰느냐, 이렇게 훈련을 시켰느냐, 이렇게 세례도 받고 이제는 성숙하게 만들었느냐, 참 고맙다 말을 신랑이 안 했겠습니까? 이 말을 들은 신랑의 친구는 정말로 고마워하면서 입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신부 역시 신랑한테 저 당신 친구 고약스럽더라 그러면 신랑이 그렇게 내 신부 될 사람을 애를 먹였느냐 할까 아닙니까? 신부도 신랑한테 내가 교육을 잘 받았습니다. 은혜를 입었습니다. 당신이 올 때까지 내가 여기서 이제 성숙되게 자라났습니다. 아이, 신랑도 고마워하고 신부도 고마워하고, 그래 이 잔치살이가 정말로 아름다운 자리가 되는 겁니다. 이게 주의 재림입니다. 이게 마지막 끝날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에 보면은 어린 양이 혼인 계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되었으니, 여러분을 놓고 하는 말입니다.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였으니, 이 세마포는 이 세마포는 성도의 옳은 행실이더라. 신랑이 보니까 너무 아름답게 잘 다듬었어. 복음도 전하고 진리의 말씀도 전하고 아주 이렇게 잘했다 이 말이야. 이게 주님과 우리의 만남이요, 주님과 우리의 결혼날입니다. 이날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요, 날마다 날마다 오실 주님을 기다리시면서요, 절대 사탄이 무슨 소리를 해도 옆눈질 하지 마시고, 어떤 미혹을 해도 내가 흔들리지 마시고, 사고치지 마시고, 우리 주님 기뻐하는 길을 바로 신랑 친구와 함께 같이 있다가 같이 살다가 그 주님을 꼭 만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리 좀 보십시오. 내가 사명이 신부를 맡아 있다가 아무 사고 치지 않았습니다. 사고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도망가지도 않았습니다. 다 훈련시키고 갖고서 신랑한테 딱 인계했어요. 신랑한테 딱 인계하니까 이 신랑 친구가 후휴, 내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내 힘든 것 다 내려놓고 정말로 이제는 한가지고 이 아름다운 이 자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와 그 만남의 축복을 딱 보고 딱 한마디 합니다. 그는 이제 성해야 되겠고 나는 쉬어야 되겠다. 왜? 내 사명 끝나버렸으니까. 신랑 신부 다 맞이했는데 이제 뭐합니까? 그래서 신랑은 흥해야 됩니다. 흥왕하단 말은 번성하다, 잘되다, 증가하다, 성장하다 이 말입니다. 그는 이제부터 천년안식 시대에 아름다운 축복으로 크게 번성하고 나는 쇠해야 하리라. 그런데 나는 쇠하단 말은 나는 그 다음 서열에 들어가고 만다 이 말이에요. 나는 그 다음 서열에 들어간다. 나는 이제 그 다음 자리에 에? 내가 나 다음 자리에 내가 들어가게 될 것이다. 사명 감당이 끝나게 되니까 이런 역사를 우리는 내다보니까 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은요, 그 당시에 되는 일이 아닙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과 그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신랑을 맞이하는 그것은 세상 끝날에 마지막 날에 주님 맞이할 그때에 여러분이 신랑을 맞이할 때 신랑이 그렇게 좋아할 겁니다. 여러분 신랑 좋아하는 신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신랑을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면은 내가 교육을 받고 자라나고 성장받고 이렇게 잘 훈련받아서 신랑을 맞이할 때 말씀으로 오신 신랑이 여러분은 말씀을 하고 대우를 하고 영원한 나라를 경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축복의 나라, 우리는 주님과의 결혼을 바라보면서 이 땅 위에 어렵고 시련이 있고 괴롭고 속상해도 잘 참기를 바랍니다. 왜? 소망이 있으니까, 날 찾아오실 분이 있으니까, 나를 영화롭게 해주실 분이 있으니까, 나를 그 나라 인도하실 분이 계시니까 우리는 속상하고 힘들고 괴로워도 그날을 바라보고 소망을 잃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